3.1운동 이후 일본으로 건너가 항일운동을 전개한 조선 청년, 그의 이름은?
박열이라고. 地先生の中でも一番先生。
金子文子、私もアナーキストです。우리 동거합시다。
나라는 잃었으나 기계는 잃지 않은 그의 모습에 일본인마저 뜻을 같이 하게 되죠.
朝鮮人のクズどもは。
일제를 향한 거침없는 하이킥으로 골칫거리로 등극한 박열.
자경단이 눈에 띄는 대로 조선인도 죽이고 있잖아. 나는 잡힌다.
그는 체포될 위기 속에서 제 발로 일본 순사 앞에 선 당찬 인물입니다. 일본을 뒤흔든 사상 초유의 자수사건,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청년.
니는 시를 계속 쓰라. 총은 내가 들 거니까.
영화는 역사적 인물을 재조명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지닌 이준익 감독이 감독 생활 초기 때부터 준비해온 작품으로 큰 기대를 모으는데요.
20년이 지나서 드디어 박열이라는 인물 영화를 찍었습니다.
박열의 인생이야.
그냥 폭탄을 입수해 던지려고 하는 게 아니야.
충무로 청춘스타 이제훈이 박열의 외적인 모습은 물론 몸짓 하나하나까지 완벽하게 재현하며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시도하죠.
爆弾。裕仁皇太子殿下を暗殺しようとしました。大逆罪です。
投敵の対象は誰だ？豆みたいに小さい人。
조국에선 영웅으로, 그러나 일본에선 불량 청년으로 불린
대역죄로 기소해!
그들이 원하는 영웅이 돼줘야지.
그 이름은 바로 박열입니다.